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비전 보드예요. 이 비전 보드가 제가 정확하게 이게 20년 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.
네.
아내와 첫 가게를 할 때, 원룸에서 저희가 처음 신혼을 할 때, 그때 저희가 이 꿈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온 것 같아요.
네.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.
아무것도 없을 때였죠. 매장 한 개 딸랑 차려서 원룸에서 신혼살림을 차려서 할 때, 그때 아내에게 꿈 사냥을 하자고.
네.
<laughs> 네, 지금은 오빠가 이걸 못해주지만 미래에는 해줄 수 있다고. PC방 가서 네가 원하는 집, 원하는 차를 이제 좀 사진을 뽑아보자. 그래서 사진을 뽑아서 붙였어요. 예, 그래서 원룸에 걸어놨던 액자가 아직까지 있는 거예요. 20년 전에. 그래서 여기 집이 그 당시의 집이었는데요. 지금 사는 곳과 너무 비슷해요. 그래서 소름 돋았어요. <laughs>
요 차는 뭐예요?
아, 그 차도 예전에 사고 싶었던 차인데 좋은 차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예전에 제가 첫 차가 아반떼거든요.
네.
그래서 아반떼를 붙여놓으니 또 아반떼를 또 사게 되고, 또 벤츠를 붙여놓으니 벤츠를 사게 되고, 또 포르쉐를 붙여놓으니 포르쉐 사게 되더라고요.
누군가는 뭘 이렇게까지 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것
네. 기적은요, 기적을 믿는 사람에게만 이루어집니다.